작년에 후보지가 접수받은 게 120개예요. 120개에서 6개를 선정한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올해도 120개가 안 되라는 보장이 없죠. 그죠? 그럼 거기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턱골 지역 같은 경우는 71%를 받았어요. 턱골에. 그 다음에 개봉 중학교 앞에 거기도 50%를 넘겼어요. 조금 간 넘었는데도 됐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목표는 60%예요. 근데 지금 여기 지금 40% 돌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서류가 와가지고 집계를 한 거예요. 집계해가지고 완벽한 거예요. 왜냐하면 동의서를 쓰면은 몇 가지 썼죠, 여러분? 처음에 동의서 썼고, 그 다음에 개인정보, 그 다음에 뭐가 썼죠? 신분증 제출했죠? 그런데 동의서라고 개인정보를 했는데 신분증이 안 오는 거예요. 신분증이. 그러니까 되면은 신분증이 동의서 썼는데 신분증이 안 오면 동의서에 포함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지금 40%가 아까 42%가 확정적이 된 거예요. 근데 아까 했듯이 동의서 작성하신 분들 있죠. 그것에 미비된 것까지 포함하면 지금 50%가 넘었어요. 그럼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이제 그 요원들이 현장을 방문해야 돼요. 신분증을 받으려면은. 그렇죠. 그런 어려움이 좀 있어요. 그럼 그 기간이 며칠 걸려요. 그래서 자, 해서 그거 이제 어차피 동의서 쓴 사람들은 신분증을 제출해요. 옛날에 현장에 왔을 때 작성했지만 신분증 안 갖고 오신 분도 있고 뭐 이런 분도 있기 때문에 그걸 맞추면은 50%가 넘는다. 그러면 6월 말까지 추가로 우리가 이제 지금 받는 분은 현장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받았어요. 현장에 사는 사람들은. 근데 왜 못 받았냐면은 현장에 안 살고 외부에 임대해 놓고 외부에 간 사람들, 그분들이 한 30%가 넘어요. 자, 그런 사람들이 받아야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 1차로 우편물을 보냈어요. 등기로. 아, 우리 재개발 이렇게 하니까 동의서 작성할 수 있게끔 연락 주세요 했는데 이제 반송된 게 좀 있고 안 된 것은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거기는 다시 우편물로 보내주세요 한 거예요. 그럼 그 정도 받으면 한 10%가 될 겁니다. 그분들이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 협조가 좋아요. 소식만 들으면. 그래서 그거 확보하고 추가로 정보했을 때는 우리가 예상대로 60%는 넘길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신속통합 재개발 후보지가 선정됩니다. 그러면 선정되면은 기분 좋겠죠. 그죠? 예, 그래서 선정 꼭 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노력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앞으로는 이제 그 유튜브도 있고 이제 했지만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해요. 어쩔 수 없이. 왜냐? 많은 사람들이 카카오나 이렇게 보면은 궁금한 점이 있어요. 뭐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전화번호를 올려줬더니 제가 영업을 못해요. 항상 막 전화 와서. 그래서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해가지고 그 진행 과정, 신속통합이 뭔지 이런 내용을 유튜브 방송으로 그때 그때 좀 올려주니까 이건 제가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뭐 아나운서가 아닌 거 아니니까 좀 서툴더라도 그 내용을 좀 더 보시면은 금방 이해가 갈 겁니다. 그래서 많은 주변들에게 저 홍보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장점은 뭐냐면 역세권이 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재개발 됐을 경우에는 많은 그 이득이 있고 좋은 거니까. 그리고 또 서울시에서 마지막 지역이에요. <laughs> 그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한 가지가 얘기했습니다. 마지막 지역인데 오류동만 있는 게 아니라 온수동, 개봉동이 있죠. 근데 왜 우리가 마지막이냐? 궁동부터 역곡까지는 뭐가 무슨 지역이라고요? 그린벨트 지역입니다. 자, 그린벨트는 개발 제한하고 틀려요. 개발 제한 지역하고 틀려요. 그린벨트는 전국의 도시와 도시의 경계선을 그린벨트라고 그래요. 그래서 자, 그럼 서울 시내 외곽을 쭉 보세요. 전부 다 그린벨트이기 때문에 고층 건물이 없어요. 우리 역곡도 보면 역곡은 막 20층 올라갔는데 온수동은 뭡니까? 5층, 4층 빌라죠? 그린벨트라 집을 질 수가 없어요. 온수현리 저자 비춰 보면은 20년 전부터 허가가 났어요. 그동안 수익성이 없기 때문에 집을 못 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근데 왜냐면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얘가 천왕동에 아파트 20층 올라갔죠. 왜 올라갔게요? 그거 아는 분 있으면 왜 올라갔는지 이유 아는 분 있어요? 모르세요? 뭐 때문에요?
교도소 들어오면서 그린벨트.
오케이. 자, 조건이 있어요. 그린벨트 해제하는 것은 국회 통과를 돼야 돼요. 국회. 대통령도 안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교도소를 옮기는데 자기 지역에 옮기려고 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우리 이제 그때 당시에 구청장, 양대용 구청장님이요, 꾀를 낸 거예요. 자, 천왕동 저 끝에 머리가 우리 지역이 아니에요. 행정구역만 구로지 실제적인 것은 시흥 광명이에요. 거기다, 그러면 거기다 유치해놓고 우리 지역을 천왕동을 개발 제한구를 해제한 거예요. 일부를. 그래서 해제가 된 거예요. 근데 그보다 더 큰 게 있어요.
교도소를 지으니까 그 땅이 넓죠. 그 땅을 어떻게 됐게요? 토지주택공사 땅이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 구로구가 거저 주신 거예요. 왜냐? 그때 당시 여러분도 알겠지만은 판교 토지공사가 땅 장사한다고 막 난리쳤죠. 그때 하니까 뭐냐면 토지공사가 깨를 낸 거예요. 우리는 땅 장사만 한 게 아니라 좋은 일도 해. 그래가지고 교도소 자리를 구로구청에 우리 구로구에 기부한 거예요. 그 땅을 전체. 그때 당시. 그래서 구로구청에 그 땅을 기부받아가지고 아파트 일부는 건축비가 없잖아요. 이전비. 그래서 현대아이파크가 건물을 짓고 지금 나머지 땅이 많이 남아있어요. 그 구로구에 이제 구로구에서 사용할 땅이에요. 근데 그런 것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개발제한구역 그린벨트는 해제하는 방법이 있는데 온수연립은 여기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해제하는 방법이 딱 한 번 남았어요. 온수역 뒤에 보면 화장터 들어온다고 했죠. 화장터. 기억하세요? 저쪽 작동 쪽에. 거기에 화장터가 들어오면은 구로구에 승인하면은 온수연립 그 일부를 좀 해제해 준다고 했어요. 주고받는 거니까. 근데 끝까지 우리 구로구에서 승인을 안 했기 때문에 무산돼 가지고 아직까지도 그런 상황이에요. 이제 그 여러 가지 개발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조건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서울 이제 여러 전문가들이 얘기하는데 저는 이제 부동산 공인중개사고 이런 기획을 하기 때문에 지금 전문가들은 뭐냐? 지금 현재의 건축법을 따르는 거예요. 현재. 그래서 용적률이고 뭐고 현재 건축법을 따르는 거예요. 그럼 우리 공인중개사 우리 추진에서 뭡니까? 서울시에서는 특별히 진행하는 게 있어요. 뭘 주고받고 뭐 여러 가지. 그렇게 해야 되면 왜냐하면 저 설계사는 현재 건축법만 얘기하기 때문에 더 이상 얘기를 못 해요. 예를 들어서 뭐 용적률이 얼마고 얼마고 얘기를 못 해요. 현재 것만 따지지. 근데 저희들 추진에서는 뭐냐, 서울시와 구로구와 협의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우리 지역은 용적률이 좀 높아질 수도 있는 기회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냐. 저쪽 그 남부순환도로 옆에 개봉 현대주유소 있죠. 그 사거리. 그거가 전철역 들어오는 거 아시죠? 구로선. 그러면 역세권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뉴스 보면 역세권의 용적률은 700%까지 완화해준다 하는 말 들어보셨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또 용적률 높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득이 되죠. 그럼 거기다는 양쪽에 주상복합으로 칠 거예요. 그 용적률 높으니까 그 상가도 치고, 그러면 우리 지역이 상당히 많은 좋은 수익이 있고, 그다음에 이 돈이 남으면 뭐가 됩니까?
예, 맞습니다. 우리 조합원들의 건축비가 낮아져요. 왜냐? 이 신속통합 재개발이라는 게 뭐냐면 재개발이 주인이에요. 우리 조합원들이. 우리가 장사를 해가지고 많이 남으면, 이득금이 많이 남으면 뭐야? 내가 내야 할 돈을 낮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조합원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장사를 잘해야 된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게 뭐냐? 고척 뚜껑이나 외부에 보면, 우리 옆에 보면 공사 가다가 중단된 데가 있어요. 예? 그럼 조합원들이 의심을 많이 해요. 사람들이. 막 뭐 우리에게 뭐나 딴지 걸고 뭐 반대파들이 있고 막 해갖고는 가다 중단되면 어떻게 돼요? 경비가 많이 들어가겠죠. 그럼 누가 부담해요? 우리 조합원들이 부담하는 거예요. 나머지 이익금이 없어. 그래서 우리 지구는 신속통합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서울시에서 그런 건 다 무시해버리고 관에서 그냥 하겠다. 싸우려면은 밖에 가서 싸우라. 법에 가서. 우리는 그냥 가겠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재개발을 진행하는데 제가 얘기하는 거 알기로는 6년입니다. 지구 지정하고 입주까지 6년. 상당히 빠르죠. 원래 재개발 지정하는 데까지가 5년이에요. 근데 그 정도 빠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제일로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협조예요. 지금 아까 했듯이 후보지가 선정되고 그것이 끝나는 게 아니야. 그 다음에 추진위 확보를 해야 되고 추진위들이 또 다시 또 구청에서 우편물이 날라와요. 그때는. 재개발 할 겁니까? 안 합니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 우편물 받아갖고 나는 무시 안 하면 안 되겠죠. 또 50%가 넘게 답변을 해줘야 돼요. 주민들이. 그때는 우리 추진위 의견이 안 들어가요. 본인들의 우편물이 가니까. 그때는 적극적으로 동참을 해줘야 돼요. 그래갖고 우리가 빨리 재발을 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준비가 안 됐는가 모르겠지만 그냥 제가 두서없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저 유튜브 방송 노관주TV예요. 거기에 궁금한 거 댓글 써주시면 제가 그때그때 답변해 주시고요. 했고요. 그리고 우리 부동산이 턱골 이렇게 국민 시티월드 앞에 있죠. 그 앞에서 제가 20년 동안 공인중개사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자랑이 아니지만은 그 턱골도 제가 했어요. 그 승인받게끔 제가 추진했고, 그 다음에 개봉중학교 옆에 있죠. 거기도 재개발 승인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이제 우리 개봉동, 오류동 두 군데예요. 여기만 하면은 오류동이 완성이 돼요. 자, 그러면 이걸로 끝나느냐? 절대 아닙니다. 더 있어요. 더 중요한 게 뭐 있죠? 우리 첼로 좋은 거?
우리도 목동에 못지않는 건물이 들어와요. 동부제강. 동부제강 건물 알죠? 그 회장하고 저도 개인적인 차이가 좀 친해요. 잘 알아요. 거기서 뭐라 하냐면 20년 전부터 내가 뉴타운 15만 평을 뉴타운을 유치한 적이 있었어요. 제가요. 그때 당시 뭐라 했냐면 여기 개발하면 동부제강도 같이 하겠다 했는데 그때 다 구청에서 뭐냐면 여기 서울시에서 터미널을 지라고 했어요. 절대 결대 반대했어요. 터미널 들어오면 지저분해요. 그래서 그때를 포기하고 이제 여기 오류동에 개발을 하면은 동부제강도 하겠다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여기 지역에 승인되고 하니까 이제 거기도 이제 슬슬 준비를 하는 거예요. 같이. 그렇게 되면은 목동에 현대아파트가 최고 먼저 고층 들어왔죠. 주상복합. 그 몇 층인지 아세요? 현대아파트? 현대백화점 있는 거. 예? 예, 그 정도 됩니다. 우리 지역이 그 정도 아파트가 3개 동이 들어와요. 동볼들에, 동부제강에. 그러면 여기도 백화점 들어오면 모든 거 다 들어와요. 우리도 보면 품위 있게 살아야죠. 항상 우리 빌라나 마트에나 시장에서 간단한 거 이런 거 할 수가 없고, 우리도 이제 아파트 들어오면은 최하 15억이에요. 아파트가. 우리 아파트도. 15억 정도 아파트면 뭡니까? 우리도 품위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럼 주변에 뭐가 있어야 돼요? 맨날 목동에 가서 갈 거예요? 백화점? 우리 동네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동부제 가까운데 60층짜리 주상복합에서 백화점도 들어오고 극장도 들어오고 여러 가지가 들어오면 편리성이 좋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지역도 이런 기획을 가지고 제가 추진을 했어요. 턱골도 하고 개봉도도 다 하면은 주변을 완성시키면은 우리 지역도 완전 신도시가 된다 그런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동네에 살았거든요. 목동이요, 알다시피 허벌판이었어요. 장화 신고도 못 들어갔었어요. 오류동에 동네에 있을 때. 근데 지금 뭐냐, 목동이 낙후가 됐어요. 슬림화라고 해서 영어로 뭐 슬림화. 이제 거기도 30년, 40년 되니까 뭡니까? 수명이 다 됐어요. 10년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어디로 옮겨야 돼요? 오류동으로 옮겨야 됩니다. 그 사람들 집을 지어가지고. 그러면 오류동 옮기면은 또 거기도 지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집을 지면은 뭐 5천 가구 막 지면은 인구는 줄는데 아파트가 남아 들어가냐? 그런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파트가 부족해요. 오류동 우리가 지역이 아파트가 왜냐면은 제일 큰 도시가 어디죠? 분당, 그죠? 일산, 목동 세 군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최고 주목되는 게 세 군데예요. 수명이 10년밖에 안 남았어요. 그 사람들은 어디로 가겠어요? 목동 분당을 가기 위해서 어디 됩니까? 광명 신도시를 계획을 한 거예요. 그 사람들을 철거하고 집을 짓는 동안에 광명 신도시로 와야 돼요. 그럼 신도시는 우리 주변이에요.
근데 거기보다 오류동이 중심지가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은 자부심 가지고 맨날 이름이 오류동이지만은 동네는 오류동이 아니다. 신도시가 생성한다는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해야 돼요. 단독주택, 빌라, 저도 빌라 살지만은 우리도 15억짜리 아파트 강남 사람 못지않게 한번 살아보자 이겁니다. 그죠? 그게 시간 날짜 잡아놓으면은요 금방 가요. 옛날에 보면 결혼 날짜 잡으면 금방 간다 그죠? 우리도 날짜 딱 스타트가 승인이 떨어지면 뭡니까? 6월 달에 승인 신청하면은 10월, 11월이면 승인 떨어져요. 후보지로. 그러면 날짜 잡아놓은 거죠? 아까 날짜 잡아놓은 몇 년이라고 했죠? 기억하시면? 예, 6년입니다. 6년이면 우리도 비싼 아파트 한번 살아봐야 되잖아요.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단서가 있어요. 우리 주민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어야 돼요. 그랬을 때 이것을 기간은 6년이 상당히 긴 것 같지만요. 저도 이제 임대업을 하지만은 전세계약하면 왜 이렇게 빨리 돌아와요? 2년, 2년, 두 번이면 금방 4년이에요. 그리고 6년 금방 돌아갑니다. 그러면 근데 6년이 뭐예요? 입주까지잖아요. 그럼 우리가 너무 바빠져요. 3년 건축비 빼면 몇 년 남아요? 3년 건축한단 말이에요. 그 나머지 시간이 몇 년? 3년. 3년은 뭐 해야 돼요? 이사 준비해야 되잖아요. 우리 이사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3년이면 3년, 3년 반 됐으니까 6년이 아니라 뭐야? 3년이면 또 우리 보살사람 짐을 싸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빨라요. 이게 상당히 긴 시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출발만 하면은 언제든지 기회가 온다. 그래서 우리가 출발을 못했을 경우는 아무것도 안 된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시간 많이 남았어요? 아, 그럼 준비하면 언제든 얘기해요. 했어요? 아, 그래. 그러면 제가 이제 사회자에게 넘기고 저는 너무 지루할까봐 그냥 두서없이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나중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에 제가 알고 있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